끼. 있다 있다 있다.
바로 이사를
오른쪽 갔다.
나이스. 하나 더.
뭐 여기 자꾸 둘이냐 어떻게?
야, 딴 팀 같아.
딴 팀 같은데 이거.
딴 팀이다.
어.
아쉽다 아쉬워. 마사명도 시원하게 버렸네.
이렇게 딴 팀일 수가 있구나.
마육 행동이었다.
골리앗 위에 있는 것 같던데. 여기 지금 오른쪽에 붙어있다. 골리앗 골리앗 삼 층 왼쪽. 이 층에도 있다. 이야.
뻥!
아, 올다이.
아, 같은 팀이네.
아 올다이했잖아.
야, 이런 포지션인데.
무슨 아니 그걸 그렇게 대라 말했지.
아,
무지성 박으면 안 된다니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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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상도 못한 포지션이라 좀 당황스럽긴 하네.
아 진짜 아쉽다 아쉬워. 아쉽다 아쉬워. 안 오게 하나? 엠바 니 뒤에. 아 이주도 이주도 뒤. 자
나 찍는다.
시원하게 찍어.
그 농구장에 있다.
어이 어이. 몇? 에이 엠십육 안 해.
야, 석양 지린다잉.
어때?
이번부터 처음 보네.
야,
일반 게임에만 있는 거야. 이 일반 게임 특권이야 특권.
와, 씨.
보이지?
갬성 오지는데?
노족 먼저 좀 먹, 먹어도 될까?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하고 있지 않나?
어, 싸우고 있어.
벌써 총을 쐈다? 넌 이미 탈락이야. 엠바야. 너 안 되겠다.
어, 베릴 네 대 맞아도 안 죽네.
근접, 근접으로 조질 생각을 해야지. 너 그렇게 총 쏴버리면 우리가 못 붙잖아.
지금 맛있는 일 점이 보였는데.
아 진짜. 발소리. 잡혀라 일 번.
응?
보시다. 잡았어?
왜 불러 형?
먼저 먹어.
밥 뭐냐고?
나 동수.
아, 밥, 밥이 동수야?
너 뭐냐고 아니고. <laughs>
밥이 동수야? 씨, 뭐야?
아 오늘 밥 오늘 밥 메뉴 몰라.
얘기하면 동수. 아 동수 이러고 있는데?
나 뭐냐고 물어본 중.
약간해.
야, 삼 층 뛰어내렸다. 삼 번.
너 잡을 거 알고 있어.
노이트. 노이트 다 빼라.
맛있네.
빠진 하나 버그 걸렸나?
보시구나 이거. 일본 완전히 뒤로 갔다.
이 번 꿀집도 있다. 아, 긴꿀 이 층 그대로 있었어.
그 방에?
어. 어, 이제 몰라. 위치 몰라. 하고는 애들 많이 싸우더라.
하고 일 층에 안에.
어, 일 층, 일 층 정문, 일 층 정문.
하고 사운드 들려? 아, 일 층 정문 확인.
살리고 있어요. 내가 존나 때려놨거든.
봐줄게.
왜 일 번 하냐고요? 얘네 일 인칭 랭게 많은데 일 인칭 랭게 사람이 너무 빨리 죽어. 노잼. 사람을 빨리 안 죽으면은 같이 할만한데 너무 빨리 죽어. 재미가 없어. 사람 패는 맛에 게임만 배그하는데 나는.
그 맛으로 하는 거긴 해, 배그는. 아파트 아직 길에도 안 가?
안 가. 진짜 아 가봐 가봐 그래 가봐. 밥 먹고 싶으면 가봐 일단.
정아.
아파트가 개꿀인데 진짜?
일 인칭이잖아. 못, 못 민다니까 이게. 나도 나도 아파트 좋아해. 일 인칭 하나 사람으로서. 학교 내려서 이게 국룰이긴 한데 이게 안 된다니까. 이게 아 말을 못 믿네.
그러니까 투척류 까면 되는데.
우리 그 카베에서 많이 많이 뚫었는데 이거.
아.
이 형님들 무조건 샷건 들고 있어 기본적으로.
아 그러니까 저기 가면
카베도 샷건 들고 계시는데.
아 해봐 해봐.
그러니까.
아, 믿고 있어. 둘이서 한번 해봐봐. 일 층 보인다.
왼쪽 끝에.
일 층 간다.
야. 뺑뺑뺑.
한 명 피. 나이스. 하나 더.
화장실에 딱 붙어.
둘 다 기절. 샷건 둘 다 기절이야. 뒤, 뒤, 뒤.
뭐야?
그, 그.
뭐야? 오른쪽 방 따라와봐.
이거 바깥도 있어. 어, 기다려봐. 가자, 가자.
푸시 왔다. 일 번 둘. 충분 하나 왔다.
이렇게.
아.
아, 또 마삼행동 진짜 이게 저런 살리면 안 된다니까.
너희 해도 되겠다. 너희 해도 되겠다. 내가 보기.
<laughs>
아, 샷건 별거 없네.
아파트 푸시 가라. 시원하게 미네.
시원하다 야.
아, 마삼 그냥 여기 내려놓고 가야겠다.
<laughs>
<laughs>
야, 재현아 버스 좋다 야. 나 뭐 안 했는데 다 죽이네 앞에서.
시원.
잠깐만.
렘바가 좀 잘하네.
아, 램바가 확실해.
아, 승훈이 형 나중에 나중에 한
너 좋다 야.
그래서 그래서 대회 때 그러는 건가?
번만 끼워줘. 어? 아, 씨, 안 살려.
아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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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미안 미안.
아, 말 좋지 않네.
<laughs> 형이 똑같이 하다니 이 새끼.
<laughs> 차가 없네.
네, 구해왔어요.
좋습니다.
저 티어의 저 티어의 기본이 돼 있네.
디엠아르가
그럼요.
빨리 두고 와. 장난하지 마.
네, 알겠습니다. 근데 이게 차가 좀 찐따 같은 건데 괜찮으나요?
이 인승만 아니면 될 것 같은데.
아, 그렇죠. 이인승은 아니에요.
삼토바이네. 아, 아, 토, 아 뚫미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뚫, 뚫 레토나?
예, 뼈토납니다. 네. 네, 세상에 제일 싫어하는 차. 난 이거보다 버기가 좋더라.
어? 그럼 너 버기 타?
버기 타 이것도.
젠지 보일 때마다 바퀴 터트려야겠다.
왜 그래? 안 그래도 너 때문에 힘든데.
버기 탄다 그래가지고. <laughs> 내가 아니 내가 왜? 아니 내가 지금 뭐 했다고?
안 그래도 너네 때문에 힘든데. 근데 너네만 닉네임만 뜨면 그냥 피티에스디 넘어와.
너희도 한 게 없는. <laughs> 내가 뭐 했다고? 우리 한 게 없는데 너네한테. 우리는 죄가 없어. 우리 애들이 좀 과격할 뿐이야.
너가 제가 기켄.
우리 안 가격해. 난 안 가격하고 우리 팀이 과격해. 너 이번에 렘마 실제로 실적 때 간다며.
어. 이거 뭐야 이거.
시원하게 해줘 시원하게.
이 번 자리 새끼들은 다 저희 보급을 탐내네. 렘바도 보급 탐내냐?
나? 다 탐내.
아쉽다 아쉬워. 너희 집 다 탐낸다고?
응.
기강을 좀 잡아라 희주야. 맏형으로서 뭐 하는 거냐.
미안, 먹혔어.
어! 보급을 먹어? 가져와.
<laughs> 야, 이씨.
해야지. 차 있다 왼쪽에.
소리 나던데? 이 층이랑?
어, 발소리.
이번 스토리.
이 층 폭 갈게.
아야.
야, 계단에 있다.
아, 시원하잖아. 내려와.
나 살릴게.
야, 지붕. 똥침이다 이 새끼야.
손대는 중.
아, 다 지붕.
어, 하나 푸시 온다.
반대 지붕.
푸시 오던 거 잡은 거야?
음, 음. 푸시 잡았고 지붕 라스트.
오케이, 피 감았으니까 갈 준비하자. 폭 하나 던질게.
왼쪽 지붕. 왼쪽 지붕 폭 가봐.
아.
왼쪽 지붕에.
칠게.
야, 이거 뭐야, 이 펜스, 이씨. 왼쪽으로 가자. 제가.
머리 때려놨다.
이 층으로 갈게.
같이 가자.
내린다. 일. 나이스. 컷. 뺏겼어.
제발! 아! 자, 나눠, 나눠 맞았다, 나눠 맞았다. 어, 다행이다.
쟤들 잡아야겠는데 너무 띠꺼운데?
못 내주면 돼.
화가 너무 나.
이제 인원 저하고.
엠포? 엠포 좋다니까. 반동이 일단 확실하게 반동이 없잖아. 머리 머리에 척척이 척척.
피파이브 잉크베빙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엠포 좋긴 해.
머리에 척척인데 이제 솔직히 근접에서 베리한테 머리 갈 때 스트레스 받을 뿐이지.
당장 엠포로 가자. 대박이다.
나쁘진 않아 엠포 솔직하게. 그러니까 중거리를 떠나서 리드 샷 중거리 그냥 반동 안, 반동 잘 잡히고 깔끔한 거 서서 쏴 편한 거 엠포가 최고긴 해. 근데 성능이 이제 쓰레기라 사람들이 베릴 쓰는 거지. 모든 면에서 엠포가 사기긴 한데 데미지 하나 때문에 엠포를 안 쓸 뿐이야.
야, 매점.
승훈이 형 양용이 봐봐. 그 위에 올라와서.
야, 갈집 일 층 우리 본다. 오른쪽에서 쏴줘봐.
어, 왔어 나.
못 사줘, 나는.
야.
매점 있으니까 조심해라, 삼 번. 아이스크림.
예전과 연마를 가릴게. 아이스크림 뭐야?
아이스크림, 씨.
아, 차로 벌릴래.
먹고, 먹고 싶다고?
먹고 싶긴 하다. 높다.
야, 양용이만 못 빠지게 해줘.
보고 있어.
아, 여기 가기 별로다.
나 완전히 양쪽으로 벌릴게.
머리 때려놨다. 갈집 일 층 거. 양용이 반대 때려놨다.
야,
갈지 봐줘, 그러면 박는다.
음. 갈집 오른쪽에 있고 양용이 오른쪽 뒤에 있다.
나 양용이부터 죽일게. 양용이 엎드렸다. 양용이 둘 있다, 형.
양용이 필. 하나 계절. 양용이 하나 계절.
아, 나 갈집한테 죽은 거다. 원따 천천히 갈집 일 층.
갈집 일 층. 오른쪽 나왔다. 갈집. 그쵸? 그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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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야, 하나 더 일 번.
나이스.
그렇지.
들어갔다 갈집으로.
나이스. 나이스.
그렇지 그렇지.
이거 아까
기다리면 잡아줄 거 알고 있었어.
그러자 확실히 엠포 깔끔하네. 그냥 에임 딱 갖다 대면은 호로록 해버리긴 하네. 문제가 이제 총알 합치는 게 문제인데 내가 엠포 엠 미니는 쓰고 싶지 않단 말이야.
미니를?
미니는 미니는 좀 아쉽단 말이야.
미니를?
어디 있는데? 브리핑 브리핑 안에?
빨 빨간 집에 둘.
안에 일단.
아, 둘 봤어 나는.
필 안에? 필이 능선 능선 위에도 있다. 일 번.
좋다야.
일 번이랑 왼쪽에 노란 손으로 하나씩 있다.
일 번 담벼락 에스알이다.
아무층에
조심해.
노란 손 하나씩 있다.
야, 못 가겠다 저기.
와. 옥상 두 명.
차 터진다.
일 번 옥상 두 명.
우리 차 없는데 원웨이 인서클한.
머리 안 돼.
내한테 저거 좁히고 하면.
집에 박는다.
집대 폭 간다.
집 뒤에 있을 듯 살리고 있을 듯.
아.
이미 살렸겠다.
집대 폭 갔어. 하나 더 깐다.
백날에.
어.
왼쪽 밖에 왼쪽 밖에 들어간다. 집으로. 일 층 하나.
아.
하나 더 깠어. 집대 폭.
왼쪽 밖에 왼쪽 밖에.
아.
하나 기절 왼쪽 밖에 기절.
어. 집 안에 들어갔다며.
집 뒤 기절 기절 못 살렸다. 기절 못 살렸어. 아니야 아니야. 걔야 걔야.
그럼 저 밀어. 이거 맥라렌 라스트야. 차, 타, 타, 버기. 저기.
아이.
이야, 아프다. 야, 셋 다 다 있어.
왼쪽 박 잡아줘.
머리 한 대. 삼도 머리 한 대 때려놓. 오른쪽 오른쪽 밖에 하나.
일단 뒤에 있는 거지?
환자 오른쪽 밖에 하나.
어, 천천히 할게. 야, 양용이 다 했다.
환자 뒤. 폭 깔았다.
양용이 다 했다.
아, 얘또 잘 쏜다.
하나 계절 양용 다 했다.
나이 창. 고생했다.
오 킬이 뭐고 오 킬이 씨.
밥, 밥 맛있게 먹고
고생 고생.
오케이, 수고링.
소리.
나중에 보자고.
오케이.
예.
음.
I get lost inside my thoughts, and when I start to think.